네, 안녕하세요. 남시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저희가 굉장히 재미있는 것을 해볼 텐데, 어, 어떤 걸 해볼 거냐면요, 그 그라디언트 스틸 이미지를 가지고 와가지고 이 이미지를 영상 위에 덮어 씌운 다음에 투명도를 조정을 해서 오버레이 하는 방식으로 한번 이용을 해볼 겁니다. 제가 이제 요거하고 거의 흡사한 기능을 지난번에 그 미스터 선샤인 드라마처럼 연출하기라는 유튜브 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는 이 그라디언트 스틸 이미지가 아니고 그라디언트 된 영상을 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오버레이를 했었고요. 자, 이번에는 그라디언트 스틸 이미지를 가지고 와서 오버레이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오버레이를 하려고 하면은 이 그라디언트 되어 있는 이런 이미지가 있어야 됩니다. 이 이미지 파일이 필요한데, 이 이미지 파일은 사실 다른 사람이 올려준 것을 저희가 이제 가지고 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좀 보다가 얼마 전에 보니까 이 gradient overlay pack이라고 하는 것을 어떤 분께서 이제 무료로 쓸 수 있도록 공유해 두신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운로드 받아 가지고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요것을 찾는 방법은 유튜브에서 에이디엠제이 칠공칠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요게 이제 가장 최근에 올라온 게시물이라서 요 영상을 찾을 수가 있고, 이 영상에 들어가셔 가지고 이제 다운로드 링크가 있거든요. 여기 설명란에 보시면은 이 다운로드 링크가 있습니다. 이 다운로드 링크를 이용을 해서 어, 다운로드를 받으시면은 그라디언트 된 스틸 이미지 그리고 그라디언트 된 영상을 같이 이제 받을 수가 있고요. 자, 영상은 이제 사용 방법이 약간 조금은 이제 복잡해 가지고 이번 시간에는 스틸 이미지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만 먼저 알아보고, 영상을 사용하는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laughs> 한번 제가 다뤄볼게요. 그 영상, 그 이제 링크 해준 gradient pack을 다운받게 되면은 그라디언트 된 영상이 있고 스틸 이미지가 있습니다. 지금 사용할 것은 여기 stills 폴더에 있는 스틸 이미지들입니다. 총 열 개가 있는데 뭐 색깔을 이렇게 보시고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우리가 편집하고 있는 영상 위에 일단 올려줍니다. 올려줍니다. 올려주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그라디언트 이미지만 나오게 되어 있잖아요. 이게 이제 투명도를 조정을 해줘야 되는데 opacity inspector에서 opacity를 조금 줄여주면은 이제 영상이 나오고 그라디언트 스틸 이미지가 연해집니다. 적절하게 영상이 잘 어울릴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만들어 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게 이제 무슨 효과냐? 저희가 이제 그 선글라스 같은 것을 이제 끼게 되면은 선글라스 색깔에 의해서 세상이 저희에게 보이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영상에도 이 스틸 이미지를 올려주면은 마치 영상에 어떤 필터가 씌워진 듯한 효과를 낼 수가 있어 가지고 이 오버레이 방식은 영상 편집에서는 꽤 많이 사용되고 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보통은 이제 영상에 보통 이제 영상을 이제 색 보정을 한다고 하죠. 이제 컬러 그레이딩이라고 해가지고 이 색 보정하는 게 있고 파이널 컷에서도 색 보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색 보정하는 방법은 직접 이제 Color Inspector를 조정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은 뭐 무료나 유료로 나와 있는 플러그인이나 이제 엘유티라는 럿 파일을 다운받아 가지고 쓰는 방법이 있는데, 색 보정 작업은 이제 이것은 좀 감각이나 훈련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하시기에는 좀 이제 힘들다고 볼 수가 있고요. 좀 쉽게 하는 방법은 이제 럿 파일 다운받아 가지고 쓰는 건데, 럿 파일은 이제 만든 사람이 어떤 영상에 잘 어울리도록 특정해서 여러 개를 만들어 두었기 때문에 우리가 만든 영상에는 안 어울리는 그 색 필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오버레이 파일을 이용을 하게 되면요, 우리가 원하는 영상에 흡사하게 색깔을 연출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오버레이 방식이 좋은 점은 스틸 이미지가 그라디언트가 되어 있어 가지고 특정 부분은 푸르게 나오고 특정 부분은 붉게 나오고 특정 부분은 뭐 하얗게 나오고 이런 식으로 다양한 연출을 한 화면에서 보여줄 수 있다는 게 오버레이 방식의 장점입니다. 우리가 이제 색 보정을 하게 되면 이 영상 전체가 그냥 색깔이 바뀌어 버리는 건데, 오버레이 방식은 이미지를 더 씌워 놨기 때문에 특정 부분만 붉게, 특정 부분은 푸르게 이렇게 입체적으로 좀 보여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오버레이 방식이 좋고, 지금 저희가 쓰는 것은 스틸 이미지이기 때문에 한번 씌워두면은 계속 이런 식으로 나와서 실제로는 색 보정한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손쉽게. 그리고 이 색깔이 만약에 내가 마음에 안 든다, 나는 조금 예를 들어서 좀 붉은 톤으로 좀 표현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요, 좀 붉은 톤으로 좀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이 스틸 이미지 자체를 색 보정하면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영상 원본은 원본 색깔 그대로 있고 이제 필터 색깔만 바꾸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인 편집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붉은 톤으로 바꾸시려면은 이 색 보정 들어가셔가지고 붉은 톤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 붉게 만들어지죠. 이렇게 이제 스틸 이미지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총 열 개가 있는데 사실 뭐 스틸 이미지는 열 개까지는 필요는 없고 세네 개만 있어도 뭐 편집하는데 큰 문제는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편집하는 영상에 스틸 이미지 넣어 가지고 이제 영상을 조금 더 영화틱하게 그리고 입체적으로 보여줄 수 있도록 편집을 하시면은 뭐 여행 영상이라든지 아니면 브이로그 영상이라든지 이제 다양한 영상에서 조금 더, 어, 낭만적이고 감성적인 연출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